안녕하십니까, 덴탈짱 이승윤티비입니다. 오늘도 치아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습니다. 날씨도 많이 쌀쌀해지고 그래서 저도 어, 간만에 긴 가운을 가지고 왔는데요. 음, 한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어, 오늘은 어, 치아 얘기를 할 건데요. 음, 비염, 치과에서 무슨 비염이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비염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비염이 치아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거든요. 정말 크고, 음, 정말 저는 그 환자분들을 볼 때, 어, 특히 이제 사춘기 전후나, 어, 초등학교 고학년 친구들이 비염을 앓는 케이스를 보면 이 비염이 치아 배열이라든지 충치, 나중에 나이 들어서 잇몸 질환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커서 생각보다 정말 큽니다. 커서 오늘은 비염과 치아 건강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비염과 치아, 어, 여러, 워낙 요즘은, 어, 공기가, 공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비염을 앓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우리 이제 저희, 우리는 문명인이잖아요. 많이 사회가 발달을 하고 그래서 옛날에, 음, 원시시대 때 살았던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양치질을 안 했다고 하죠. 음, 말린 고래고기, 아, 말린 고기나 생고기를 먹었기 때문에, 원시인들 생고기를 먹었기 때문에 턱 발육이 좋아서 턱도 크고, 턱이 크니까 치아도 가지런하게 나고, 치아가 가지런하게 나서 치아 배열이 좋으니까 충치도 더 잘 안 생겼습니다. 근데 문명이 발달할수록, 어, 부드러운 음식만 먹고 정제된 음식만 먹기 때문에 턱의 발육이 줄어들다 보니까 턱 성장이 쪼그라들고, 턱이 많이 성장하지 못하니까 치열도 고르지 않고, 치열도 고르지 않으니까 충치나 잇몸 질환이 잘 생기게 되죠. 그 단적인 예로 우리 애완견들 보면 야생에서 자라는, 어, 동물들은 충치나 늑대나 이런 개들은, 어, 충치가 없지만 이 문명권에서, 어, 반려견들은 충치가 생기는 것을 보실 수가 있잖아요. 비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공기가 좋아서, 어, 비염이 생길 일도 없었지만 요즘은 비염이 생긴, 비염을 생긴 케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요즘 친구들, 웬만한 친구들 다 비염을 많이 앓고 있는데, 일단 공기가 안 좋습니다. 공기가 안 좋고, 제가 친구 이비인후과에 가서 그 환자 교육용 브로셔를 보니까 그 브로셔에 하버드 의과대학교 이비인후과 교실에서는 공식적으로 비염의 완치가 불가능하다고 뭐 그런 글도 읽어봤어요. 근데 워낙 공기가 안 좋아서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비염을 앓아서 공기도 안 좋고 비염, 코에 염증이 생긴 거라는 뜻이고, 염증이 생기면 붓고 피가 나죠. 보통 염증의 이 대 사인이 붓고 피가 나는 건데 충혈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코 점막이 부으니까 어, 콧구멍이 막히게 되고, 막히게 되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염증이다 보니까 염증을 일으키는 염증원이 있거든요. 대체, 대표적으로 공기가 안 좋겠죠. 공기가 안 좋아서 코가 막히고, 코가 막히니까 콧물이라든지 이런 분비물이 코를 씻겨주고 이렇게 코를 세척해주고 그래줘야 되는데, 막히니까 더더욱 코가 어, 염증 물질이 배출이 안 되고, 배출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 염증이 생기게 돼서 코가 막히고 그런 것 때문이겠죠. 그렇게 코가 막히게 되면 근데 첫 번째로 나타난 증상이 잘 때 입을 다물고 자지를 못해요. 입을 벌리고 자게 됩니다. 입을 벌리게 되, 자, 자기 때문에 특히 이제 교정 진단을 할 때 가끔씩 환자분들의 이제 교정 진단을 위해서 환자분들 사진을 찍다 보면 어, 처음에 환자분들 응대를 하고 보면 이렇게 항상 입술이 건조돼 있어요. 건조돼 있고, 또 다른 친구도 한번 보여드리면 보시면 입술이 항상 건조돼 있어요. 건조돼 있고, 비염을 앓는 친구들이요, 얼굴 이 안모에서 상안모가 있고 하안모가 있는데 하안모의 근육의 긴장을 풀면 보시다시피 입술이 항상 벌어져 있죠. 네, 입술이 벌어져 있고, 그래서 일단은 교정 진단으로는 환자분들한테 입술이 심하게 건조되거나 이런 친구들한테 보호자분들하고 대화하다 보면 너 비염 앓고 있구나 라고 얘기를 하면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좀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잘 때 편하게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지 못하고 입을 벌리고 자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입술이 말라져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비염이 정말 무서운 거는 치열을 심하게 틀어지게 합니다. 보통은 우리가 잘 때 위에 치아랑 아래 치아는 이 내지 사 밀리미터 정도 살짝 벌려져 있거든요. 벌려져 있고, 음, 다물 때 혀 위치는 바로 이 안에, 이 안에 빈 공간에, 빈 공간에 혀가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비염을, 근데 비염을 앓고 있는 친구들은 입을 벌리고 자요. 입을 벌리고 자는데 문제는 혀의 위치가 안 좋아집니다. 어떻게 되냐면 보통은 아까 다물었을 때는 안쪽에 혀가 위치했는데 입을 벌리고 자면서 혀가 이 치아 위에 이렇게 얹혀져 있게 돼요. 이렇게 얹혀져서 이렇게 얹혀져 있는 채로 어, 자게 돼요. 그러면서 입을 벌리고 입으로 숨을 쉬고 코로 숨을 못 쉬고 혀는 아래 치열, 아래 치열 위에 혀는 얹혀져 있는 채로 이렇게 잠을 자게 되죠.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원래 이 치아가 예쁜 이렇게 아치형을 그리고 있잖아요. 이런 예쁜 아치형을 그리고 있는데 이 아치 예쁜 치열이 되기 위해서는 안쪽에서 혀가 안쪽에서 혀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치아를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뺨이 뺨이 이렇게 치아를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힘하고 균형을 이뤄야지만 치아가 예쁘게 배열이 됩니다. 근데 입을 벌리고 자면 이 사이에 치아가 어, 혀가 있는 게 아니라 혀가 두 치아 사이에 이렇게 얹혀져 있기 때문에 안에서 혀가 치아를 밖으로 밀어주지 못하고 뺨만, 뺨만 치아를 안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치열이 이렇게 예쁜 치열이 아니라 치열이 이렇게 찌그러지게 돼요. 한번 볼까요? 이 친구는 아까 좀 전에 봤던 그 남자아이 친구인데요. 치열이 아치형이 아니라 거의 세모형이죠. 네, 세모형이고 보세요. 길쭉한 U자형이 돼 있죠. 그러니까 그리고 자세히 보면 어금니가 이렇게 안쪽으로 쓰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되게 자고 있을 때 입을 벌리면서 코로 숨을 쉬면서, 아, 입으로 숨을 쉬면서 혀가 이 치아 위에 얹혀져 있어요. 이 치아 사이에 안쪽, 혀, 치아 사이에 안쪽에 있으면서 혀가 치아를 바깥쪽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뺨만 밀어주니까 치아가 이렇게 안쪽으로 쓰, 쓰러지게 되죠. 그래서 치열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봤던 그 남자아이 친구도 교정을 통해서 치열을 이렇게 펴주는 거죠. 치열을 펴주면서 대-, 어, 교정을 했는데, 이런 친구들이 만약에 유지장치를 어, 비염을 해결하지 않은 채로 유지, 교정 후에, 치료 후에 유지장치를 끼지 않으면 다시 찌그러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비염은 정말 해결이 꼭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어, 비염이 치아에 안 좋은 영향은 뭐냐면 입이 자주 마르게 돼요. 입으로 숨을 쉬게 되, 되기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쉬기 때문에 입속에 침이 항상 마르게 되고, 침이 입이 마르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충치가 정말 잘 생깁니다. 우리가 입속에 충치라는 거는 S mutans라는 균이 당을 섭취해서 강한 산성을 분비하고 이 강한 산성이 치아를 부식시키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강한 산성을 분비해도 치-, 입속에 침이 많으면 이 산성이 희석이 되면서 충치 예방 효과가 있고, 또 밥을 먹을 때 밑에 음식물이 있어도 침 때문에 씻겨나가기 때문에 구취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입을 벌리고 자게 되고 입이 항상 마르게 되면 첫째, 그 침의 세척작용이 딸리기 때문에 입에서 냄새가 많이 나요. 그리고 둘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S mutans가 분비한 강한 산성을 희석해주지 못해서 충치가 잘 생기게 됩니다. 저는 이건 이제 제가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아니라서 저는 이제 비염을 예방하는, 비염을 치료한다고도 하기 그렇고요. 예방을 한다고 하기도 좀 그런데, 비염을 위해서 저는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어, 저도 일단 지금 비염은 없습니다만은 가끔씩 감기 걸리고 그러면 코가 심하게 막힐 때가 있거든요. 코가 심하게 막히면 첫째, 뭐 저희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코 세척을 정말 열심히 시켜줍니다. 에, 식염수 같은 걸로 어, 약국에 가시면 비염 예방을 위해서 아니면 비염 환자들 위해서 코 세척하는 기기들이 팔거든요. 그래서 식염수를 세척을 하기도 하고, 저희 아이들도 코 막히면 제가 직접 코 세척을 해주기도 합니다. 아마 먼 나중에 우리가 현재 더 안 좋은 방향으로 미래가 전개된다면 우리의 후손들은 지금 우리가 어, 과거의 원시인들이 양치질을 안 했, 안 했지만 우리는 양치질을 하는 것처럼 어, 안 좋은 미래에 우리의 후손들은 양치질 뿐만이 아니라 코세척을 계속 해야 하는 그런 시대가 올지도 몰라요. 만약에 이렇게 계속 공기가 안 좋고 환경 오염이 된다면. 그리고 이게 저의 개인적인 팁인데, 저는 어, 매운 거를 먹거나 그러면 땀이 나고 그 분비물이 이렇게 땀에서 이게 많이 나오고 콧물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코가 막히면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는 맵고 얼큰한 걸 먹으면서 코가 뚫리니까, 코가 뚫리면서 이제 이 코가 뚫렸을 때 바로 코 세척을 많이 하면서 계속 이게 코를 씻겨내고 코 안에 그 염증을 유발하는 그 뭔가의 그 염증 물질이 분비되게 해야 되죠. 그렇게, 그렇게 해주고, 또 하나는 저는 개인적으로 수영을 하는데, 수영을 하게 되면 비염 예방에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계속 수영을 하면서 이 코로 숨을 계속 쉬기 때문에 예, 계속 코가 뚫리는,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하게 되면 숨을 쉬면서 코로 숨을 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꾸 이 개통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해든지 간에 어, 코가 뚫려지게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염을 만성적으로 앓고 있는 친구들이 어떤 방법으로든지 코가 뚫리고 자꾸 세척을 하면 분명히 그 식염수로 세척을 하거나 그럴 때 아무런 콧물이 안 나오는데도 어떤 일상생활에 안에서 이 전두동이나 상악동 이 주변에 비염에 의해서 막혀서 이렇게 원활하게 어, 순환이 안 됐던 부분이 뚫리면서 만성적인 농이 배, 배출이 콧물과 콧물의 그 분비물과 함께 이렇게 분명히 코도 깨끗이 세척했는데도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흥 하다 보면 이렇게 콧물, 노란 콧물 덩어리가 훌러덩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그런 그 비염 일시적으로 코 막히고 이렇게 세척하다 보면 그런 경우를 많이 느껴요. 분명히 코에 깨끗이 세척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한참 후에, 한참 후에 이제 코가 개통이 되면서 분비물도 분비되니까 저 이 전두동이라든지 상악동 안쪽에 이게 콧구멍과 연결되는 동이 많이 있거든요. 그 구멍이 막혔던 게 뚫리면서 그 안에 차있던 고름하고 콧물하고 분비되면서 이렇게 흘러던 콧물이 많이 나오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꼭 그 비염 환자분들은 초기에 어, 코 점막 수축제라든지 음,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린 그런 그 코 매콤한 걸 먹어서 어, 코를 뚫리게 하든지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코를 좀 이렇게 뚫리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 그리고 또 어떤, 어떤 어, 지나가면서 인터넷으로 봤는데 어떤 한의원에서는 코 안에 매운 한약재를 넣어서 콧물을 계속 이렇게 분비하게 하는 어, 한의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한의원에 가면 가자마자 이렇게 조그만한 대야를 주고 대야에다가 어, 한의원 원장님이 코 안에 매운 한약재를 넣고 이렇게 있다 보면 오 분 십 분 있다 보면 안에서 너무 매우니까 콧물이 분비되면서 그 콧물이 계속 나오다가 이 안에 막혔던 게 뚫리면서 노란 콧물이 계속 나오는 영상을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방법이 좀 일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어떤 방식으로든지 비염은 꼭 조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비염과 그 치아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비염은 입을 자꾸 건조시키고 잘 때 입으로 숨을 쉬게 하기 때문에 어, 뺨과 혀의 균형이 깨져서 힘의 균형이 깨져서 치열이 이렇게 쪼그라지게 배열되기도 하고 입이 마르기 때문에 구취나 충치를 심하게 유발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항상 입술이 마르고 치열이 둥그렇게 있지 않고 틀어져 있기 때문에 앞니가 많이 돌출이 돼서 평상시에도 입술을 많이 벌린 채로 지내는 안모가, 어, 안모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비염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비염과 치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간혹 저희 저에게 인터넷으로 그 유튜브를 통해서 댓글로 질문 많이 주시는데 질문해 주시면 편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댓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